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하시지요? 아, 오늘은 일요일이고 우리 선생님들 또 산에 가셔서 대박 좀 펑펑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생강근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에, 조금씩 조금씩 뾰족뾰족 내밀고 있고, 어, 이제 아직 장마가, 아, 이제 칠월 한 달 장마가 져야만이 축축해야 생강근이 쭉 올라옵니다. 그러면 팔월 달에, 어, 팔월 달에 많이 다니셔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선생님들, 어, 팔월 이제 구월이죠. 구월이면 이제 찬바람 나죠. 예. 찬바람 나면 그때 우리 선생님들 또, 어, 같이 산행하고 싶으신 구독자님들은, 어, 그때 이제 구월 달에, 예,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미친 날 미친 날 간다고 제가 이 영상 찍어가며 홍보를 하겠습니다. 그 안에는 산에 가야 고생만 하니까, 어, 날도 더웠고 고생만 하니까, 음, 지금은 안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도 알다시피 찬바람, 시원한 바람이 나면 그때는 생강근들도 좀 짱짱해지고 그때 가서 산책해 오면 좋을 듯 합니다. 예, 그럼 제가 오늘은 오 종, 오 종만 간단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단엽입니다. 일 번은 단엽인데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에, 이렇게 보면 키는 약 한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키는 칠에서 팔 정도 되고, 엽면폭은 한 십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엽면폭은 십 밀리미터가 넘고, 여기 신화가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데 무늬가 약간 섞여서 서반식으로, 서반식으로 약간 올라옵니다. 지금 얘가 잘만 하면 앞으로 종자목이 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난초는 이제 없던 무늬도, 없던 무늬도 이제 갑자기 튀어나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난초가 막 이십 센티미터 되는 난초가 오 센티미터로 주저앉기도 하고, 난초는 여러 가지입니다. 자기 성격대로 가니까 조상 대대로 내려옵니다. 우리가 옛날 이렇게 보면은, 아, 우리 클 적에 보면은 이렇게 그, 그 집에 작은 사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작은 사람이 태어납니다. 그것은 그 종자성이 그 집안 내력이 있어서 그렇죠. 제가 종자성이라는 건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내력이 있기 때문에 작은 사람이 나오기도 하고, 이 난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력이 있기 때문에 그 성깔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단엽으로도 발전하고 또 장단엽으로도 가고, 그렇게 여러 가지로 자기 변수대로 튀어나가는 건데, 얘도 이렇게 잘 보시면 지금 신화를 보세요. 신화를 보시면 제가 영상을 조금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얘가 서반을 이제 다음 촉에는 서반을 확실하게 띄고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도 이렇게 반성을, 서반성을 이렇게 띄고 올 신화에 출하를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잘 나올 듯 합니다. 얘 출발가는 십오만 원에 출발을 해서 직구가는 이십만 원입니다. 일 번 단엽 십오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 이십만 원. 뿌리 보시고요. 자, 뿌리는 제가 보기에는 뿌리는 양호합니다. 제가 조금 더 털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를 조금만 털었어요. 조금만 살짝만 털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살짝만 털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한테 확실하게 보여드리질 못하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뿌리가 시원찮은 애들은 제가 포장하면서도 뿌리가 시원찮으면 절대로 보내질 않습니다. 어, 보내질 않고 다 이렇게 사진 찍어서 우리 선생님한테 보내드리고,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어, 보낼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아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일 번 출발가는 십오만 원, 직구는 이십만 원입니다. 자, 삼 번, 전 이 번. 이 번도 이렇게 보시면 복륜 단엽입니다. 이렇게 보면 복륜 단엽인데, 에, 이제 우리가 신라를 연상했는데 신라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복륜 단엽이 여러 가지가 있고 등록된 개체도 우리가 잘 모르는 애들도 있습니다만은, 어, 얘는 그 단엽 복륜이기 때문에 배양해서 탄력을 받으면 아주 이쁠 난초로 변신할 것 같습니다. 올 신화는 좀 조금 더 이쁘게 탄력받아서 나오고 있고, 엄마 키는 약 한 팔 센티미터, 엄마 키는 약 한 팔 센티미터고요. 옆면폭은 영 점 칠오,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올 신화는 더 넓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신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주 좋아요. 뿌리도 좋고, 어, 지금 현재 아들 촉에도 눈이 가을 신화 눈이 생겼습니다. 벌써 형성이 돼 있어요. 그 여기 보시면 뿌리 옆에 쪽으로 보시면은 그 눈이 하나 형성됐죠. 걔가 가을 신화로 올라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한 촉 구입을 하시면 음, 가을 되면 세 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촉수가 되기 때문에 꽃도 볼 수 있고, 얘는 무명이기 때문에 꽃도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일 번, 이 번 출발가 십오만 원, 직구가는 이십만 원입니다. 이 번 복륜 출발가 십오만 원, 직구는 이십만 원, 뿌리 양호합니다. 예.
자, 삼 번. 어, 삼 번은 송정입니다. 삼 번은 송정인데, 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조금 삐리하죠. 삐리한데 올촉에는, 올촉은 신화가 잘 받고 있습니다. 올촉 신화는 잘 받고 있으니까, 어, 내년 신화는 아주 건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신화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 내년 신화는 짱짱하게 잘 나올 것으로 보이고, 뿌리도 양호하고요. 요 정도면 뿌리도 양호하고, 어, 촉수로는 두 촉, 그 신화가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컸습니다. 신화가 약 한 삼 센티미터. 그리고 얘는 출발가가, 어, 출발가가 팔만 원. 저렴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출발가는 팔만 원, 직구가는 십만 원입니다. 삼 번 송정 뿌리 양호하고요. 예. 자, 사 번. 사 번, 어, 이렇게 보시면 뿌리 요 정도로 양호하고요. 뿌리. 에, 사 번은 꽃입니다. 꽃, 명명품 원지.
도화, 도화 소식.
명명품, 명명품 원지 두화소시며?
예, 도화, 도화.
어, 이 명명품 원지 두화, 두화 꽃입니다. 얘는 두화 꽃이고 명명품이니까 틀림없지요. 예? 명명품이니까 틀림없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뿌리하고 엽성하고 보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어, 한 촉은, 어, 한 잎장밖에 쫑대 하나밖에 없고, 한 촉은 쫑대 하나, 그리고 두 촉입니다. 이렇게 두 촉. 그래서 두 촉 반이라고 하면 되죠. 두 촉 반. 자, 이렇게 뿌리는 양호하니까 누가 갖다 키우셔도 좋습니다. 뿌리는 양호하기 때문에 두화 원지, 원지 두화니까 잘 보시고, 어, 얘는 출발가는 팔만 원, 출발가는 팔만 원, 직구가는 십만 원 하겠습니다. 뭐 두 촉 반이니까 뭐 가격으로 봐서는 괜찮습니다. 원지 사 번. 아, 그럼 오 번 마지막, 오 번 마지막이 아주 좋습니다. 오 번 마지막인데, 어, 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호가 이렇게 잘 탔고, 입엽성으로 해서, 입엽성으로 해서 호가 이렇게 짱짱하게 잘 타 있습니다. 어, 다 타, 잎은 호가 다 잘 들어있고, 신화가 여기 밀고 있는데, 예, 신화는 밀고 있는데 이렇게 호가 벌써 보이죠? 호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끝트리 쪽으로 호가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터질랑가는 얘가 성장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근데 뭐 잎은 짱짱하고 좋으니까 뿌리도 좋고, 뿌리도 뭐 양호합니다. 제가 좀, 조금 더 털었으면 보기가 좋았을 건데 조금 덜 털어서 뿌리가 잘 안 보이는데 뿌리는 양, 양호합니다. 이렇게 보셔도 짱짱해 보이죠, 뿌리가. 그리고 신화도 이렇게 무늬가 물고 올라오고 있고, 또 이렇게 무게에서 봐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생각하셔서 영상은 꼭 두 번씩은 보셔야 됩니다. 한번 그냥 얼, 얼핏 보고 또 가셨다 나중에 제품 받으시면 후회합니다. 예? 그러니까 잘 보셔야 하고. 자, 그리고 잎 끝트리, 자, 이 끝트리 쪽에 이렇게 탔습니다. 자, 이렇게 데미지는 안 되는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립니다. 예, 데미지는 안 돼. 자, 이렇게. 그러고는 이상이 없습니다. 자, 뿌리나 오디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이 출발가 팔만 원, 출발가는 팔만 원, 직구가는 십만 원 하겠습니다. 호 오 번, 오 번 호 입엽성입니다. 예, 엽성은 입엽성. 아주 후육질에 짱짱합니다. 자, 후육질에 입이 이 정도면 후육질에 짱짱한 거죠. 예. 키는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키는 이십 센티미터. 옆면폭, 옆면폭은 약 한 십 밀리미터, 옆면폭은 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예. 예, 앞으로 뭐 촉수가 늘어나면 이쁠 듯 합니다. 얘가 중투로 터, 중투로만 가면 아주 이쁘게 잘 배양될 것으로 봅니다. 얘도 출발가는 팔만 원, 직구가는 십만 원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 종 다 소개해 드렸고, 우리 선생님 잘 영상 보시고 어, 경매 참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휴일 저녁, 휴일 저녁은 아니죠. 저녁이어야 되는데 <laughs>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침 더위를 먹었나 시원찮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